옛날 옛날에 아름답기로 소문난 공주 프시케가 살고 있었습니다. 프시케의 아름다움은 인간들뿐만 아니라 신들까지 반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유일한 존재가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였습니다. 그녀는 여신 중에서도 가장 아름답다고 여겨졌기 때문에 미천한 인간이 자신보다 아름답다는 이야기에 크게 분노하였습니다. 질투심에 사로잡혔던 아프로디테는 사랑과 연애의 신인 자신의 아들 에로스를 불러 프시케가 세상에서 가장 흉측한 괴물과 사랑에 빠지도록 만들라는 명령을 하였습니다. 어머니의 명령을 따르기 위해 늦은 밤 잠에 들어있는 프시케를 찾아간 에로스는 달빛에 비친 그녀의 아름다운 모습에 반해버렸습니다. 하지만 어머니의 명령을 거역할 수는 없었기에 처음 보는 대상을 사랑에 빠지게 하는 황금화살을 그녀에게 겨냥하였습니다. 그리고 활시위를 놓으려는 순간 그녀의 기척에 놀라 그만 황금화살을 떨어뜨리게 되었고 그 화살은 그대로 자신의 몸에 꽂히게 됩니다. 황금화살에 맞은 에로스는 바로 앞에서 잠들어 있는 프시케를 바라보게 되었고 그는 그녀와 사랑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에로스는 프시케를 얻기 위해서 그녀는 괴물과 혼인해야 하는 운명이라는 신탁을 내렸고 그녀의 부모에게 그녀를 괴물에게 바쳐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괴물을 자청한 에로스는 프시케를 아내로 맞을 수 있게 되었지만 이는 어머니의 명에 반한 것이었기 때문에 그녀를 아무도 모르는 외딴 성에 지내도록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프시케에게 자신의 신분을 감추기 위해 절대 자신의 얼굴을 봐선 안 된다는 약속을 받아내게 됩니다. 그렇게 에로스와 프시케의 비밀스러운 결혼 생활이 계속되던 어느 날 프시케는 자신의 자매들을 초대하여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녀의 언니들은 프시케가 괴물과 결혼해 불행한 생활을 하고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근사한 곳에서 행복해하는 그녀를 보고 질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프시케에게 너의 남편이 너에게 얼굴을 보여주지 않는 것은 흉측한 괴물이고 언젠간 너를 해할지 모르는 일이니 밤에 남편이 잠들어 있을 때 랜턴과 단검을 들고 그의 얼굴을 비춰 그가 괴물이라면 단검으로 죽여야 돼 라고 하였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프시케는 점차 마음이 어지러워졌고 의심을 떨쳐버릴 수 없게 되어 결국 언니들의 말대로 에로스가 잠든 밤에 랜턴과 단검을 들고 그의 얼굴을 확인하였습니다. 마침내 자신의 남편의 얼굴을 볼 수 있게 된 프시케는 그녀의 남편이 괴물이 아닌 사랑의 신 에로스였다는 사실에 놀랐고 그러는 사이 촛농이 떨어져 이에 맞은 에로스가 잠에서 깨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자신을 의심하고 해하려까지 했던 프시케와 마주한 에로스는 배신감과 화를 참지 못하고 그녀를 영영 떠나게 되었습니다. 프시케는 뒤늦게 후회했지만 이미 그녀가 사랑한 에로스는 떠나버렸고 그에게 용서를 구하기 위해 고통과 슬픔을 참으며 지하세계를 방황해야 하는 시련을 겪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온갖 시련을 이겨내고 사랑을 이루려 하는 프시케를 오랜 시간 동안의 기다림 끝에 애벌레의 껍질을 벗고 아름다운 날개를 펴며 훨훨 나는 나비에 비유하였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불행이 의심에서 비롯되었기 때문에 의심이 많은 여자를 가리키는 말로도 널리 사용되게 되었습니다.
본래 프시케라는 말은 영혼과 정신이라는 의미로 이러한 프시케와 사랑의 신 에로스 간의 사랑은 순수한 영혼과 정신을 가지면 진정한 사랑이 이루어진다고 해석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영혼과 정신을 나타내는 프시케에서 psychology, psychiatrist, psychotherapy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는 psychopath까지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에겐 이와 비슷한 내용을 가진 구미호란 전설이 있는데요. 두 이야기 모두 사랑하는 사람을 의심하는 마음으로 인해 그 사람을 잃게 되어 끝내 사랑을 이루지 못한다는 점에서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에로스가 솔직하게 털어놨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되는데요. 이번 영상은 우리에게도 이젠 익숙한 단어가 된 사이코라는 단어가 한 아름다운 공주로부터 시작되었음을 전해드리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